35년 지기다.
예.
고등학교 때부터 알고 지냈고 오달수 씨 옛날에 무명 시절에 굉장히 잘 알고 지냈기 때문에 내가 그 사람에 대해서 모를 리가 없다라고 하면서 이게 지금 최근에 미투 운동 관련된 사건들의 본질은 권력관계라고 하잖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강자가 약한 여성한테 성폭력을 자행한 것이다.
갑을관계에서 일어나는 거. 예.
이렇게 지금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 그 친구의 말은 요번에 자기 실명을 밝히면서 주장을 한 것인데 오달수 씨가 갑의 위치에 올라간 건 최근 일이고 과거에는 무명의 그냥 그 말하자면 루저나 마찬가지인 오달수 씨도 약자였는데 예, 루저라고까지 표현을 했거든요.
또 loser, 패배자라고 표현을 했어요. 예.
그래서 오달수 씨가 무슨 힘이 있어서 다른 사람한테 성폭력을 자행하고 다른 또 여배우들이 무엇 때문에 오달수 씨의 눈치를 받겠느냐. 말이 안 된다. 그리고 오달수 씨의 사람됨 자체가 성폭력 가해자가 됐을 리가 없다라고 말하자면 사실관계 하나하나를 적시했다기보다는 정황상으로 조금 오달수 씨를 두둔했다.
예.
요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나오는 미투 폭로의 대부분은 이제 말씀하신 권력관계, 권력이 있는 사람이 권력이 없는 사람한테 행한 건데, 당시에 오달수 씨는 권력이 아무런 것도 없으니까 미투 그건 아니다라는 1차적인 주장이 그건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그분들의 주장은 그렇게 할 수 있지만 그 유명하다는 게 어느 기준인지 잘 모르겠어요.
예.
저분들이 얘기하는 게 유명세가 이병헌 씨 정도나 아주 정말 모든 국민이 알아야 되는 유명세입니까?
예.
아니면 오달수 씨가 조연을 오랫동안 했잖아요. 연극계에서 활동을 많이 했고 그럼 어느 정도 연극계나 아니면 조연을 하면서 많은 인적 네트워크가 생길 수 있어요.
예.
또 처음으로 연극을 하거나 연기를 시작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저 정도 잘 나가는 것도 잘 나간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지 않겠어요? 아니 지금 엄지영 씨 같은 경우에 본인이 직접 얘기한 거 아닙니까? 나와서 TV에 나와서 그것도 다 이제 저기 주장하는 두 사람은 엄지영 씨 말도 거짓인 것처럼 지금 얘기를 하시는데 생각을 해보세요.
네.
오달수 씨가 막 정말 온 국민이 알 정도로 유명하지 않더라도 연기의 초년생 같은 경우는 그래도 어느 정도 조연의 위치에서 연기를 하는 사람이라면 조언을 듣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 사람이 보는 오달수하고 연극계에 있는 사람이 보는 오달수가 다를 수 있다는 거죠.
사람하고 다르죠, 당연히. 왜냐하면 이미 저분은 영화에도 출연했고 연극계에서 어느 정도 인지도를 쌓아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예. 예.
일반인은 모르더라도 연극이나 연기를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충분히 인지가 가능한 거죠. 그리고 아예 유명한 사람한테 가면 부탁도 못해요. 생각을 해보십시오. 정말 탑으로 나가는 분들한테 가서 연기 초년생이 만나달라고 만나라 주겠습니까? 제가 볼 때는 그건 불가능해요. 그렇다고 하면 연기하는 입장에서 초년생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연극계나 영화계에 들어가 있는 분 중에 그렇게 유명하지 않지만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을 찾아갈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예. 예.
그리고 이 엄지영 씨 같은 경우도 연기 지도를 좀 받고 싶어서 간 거 아닙니까? 본인도 어쨌든 조연이든 뭐든 출연하고 싶고 연극에 나가고 싶은 거 아니에요?
예.
그 방법을 알고 싶어서 가서 부탁을 하는 자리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다고 하면 저는 뭐 사실은 아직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오달수 씨가 정말 이런 행위를 했는지 안 했는지는 제가 그 얘기를 하고 싶지 않습니다. 여기서 다만 이 여성의 주장도 일리가 있다는 거예요.
예.
제 말은.
예.
이 여성이 그 정도로 충분히 개인적으로 만나서 조언을 듣고 싶어서 만나고 또 오달수 입장에서는 자기 나름대로 사람들의 얼굴 알아보니까 모텔에 가서 얘기하자 이러면서 데리고 들어가서 못 쓸 짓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건 충분히 인과관계상 일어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저는 주장하고 싶은 거죠.
또 하나 이제 이분이 주장하는 것이 논란의 여지가 있는 성추문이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성추문, 논란의 여지 확실하지 않다.
예.
이렇게 좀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이 친구라는 분이 주장을 하는 것은 오달수 씨에 대해서 나와 있는 폭로가 현재 두 개인데 A 씨하고 엄지영 씨 이렇게 두 개가 나와 있는 건데 A 씨 문제에 대해서는 오달수 씨가 연애 감정이 있었다라고 주장을 했었죠.
예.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이 친구가 주장하는 것은 A 씨가 하는 폭로만 받아쓰기식으로 보도하지 말고 당시 한해 공동체 생활을 했던 것이기 때문에 그 극단 배우들하고 그때 같이 생활했던 다른 극단 사람들하고도 인터뷰를 해서 객관적인 진실을 좀 보도를 해달라라고
예. 예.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을 인터뷰하면은 연애 감정이라는 게 이게 설명이 될 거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렇게 아마 그분은 좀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좀 한 사람 말만 듣고 보도를 하지 말아달라. A씨 부분에 대해서는 그렇게 이야기를 한 거고 그 다음에 오달수 씨를 거의 굉장히 안 좋은 상황으로 몰락시킨 결정타가 된 게 엄지영 씨가 이제 실명과 얼굴을 드러내고 울면서 인터뷰를 한 거였었는데 그게 엄지영 씨가 말한 내용이 좀 애매하지 않느냐라고 친구가 말을 한 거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엄지영 씨가 오달수 씨가 강제적으로 뭘 어떻게 했다라고 구체적으로 말을 안 했지 않느냐.
예.
그렇다면 추행 자체가 아니지 않느냐. 이런 이제 내용인데 사실 오달수 씨 친구가 주장한 게 맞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엄지영 씨가 방송에 나와서 주장을 하긴 했는데 근데 오달수 씨가 정확히 어떤 피해를 끼쳤는지가 애매합니다.
예.
그러니까는 방송에 나와서 한 얘기가 두 사람이 같이 모텔로 들어가서 오달수 씨가 이상한 낌새를 보이길래 다시 다 밖으로 나왔다. 이 내용이기 때문에 그냥 모텔에 들어갔다 다시 나왔다.
예.
이 내용이라서 이거를 성추행이라고 할 수가 있느냐. 이게 지금 문제가 되는 건데.
저는
조금 더 예.
근데 그 방송사에서 그 여성이 말을 할 때 손을 대려고 했다.
네, 잠깐만요. 예. 예.
이렇게 말을 했는데 자막을 쓸 때 손을 댔다. 이렇게 자막을 치는 바람에 이게 성추행 사건으로 잘못 알려진 것이 아니냐.
확정적이 돼버렸다. 예.
그렇게 이제 주장을 한 건데 방송사에서는 원래 인터뷰가 수위가 너무 높았다.
아,
그래서 차마 이걸 방송을 내보내지 못해서 편집을 했는데 자막만 그렇게 조금 강하게 자막을 친 것이다. 그렇게 해명하고 있어서 사실관계를 좀 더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럴 수도 있죠.
제가 볼 때는 그건 불가능해요. 그렇다고 하면 연기하는 입장에서 초년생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연극계나 영화계에 들어가 있는 분 중에 그렇게 유명하지 않지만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을 찾아갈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예. 예.
그리고 이 엄지영 씨 같은 경우도 연기 지도를 좀 받고 싶어서 간 거 아닙니까? 본인도 어떻든 조연이든 뭐든 출연하고 싶고 연극에 나가고 싶은 거 아니에요?
예.
그 방법을 알고 싶어서 가서 부탁을 하는 자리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다고 하면 저는 뭐 사실은 아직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오달수 씨가 정말 이런 행위를 했는지 안 했는지는 제가 그 얘기를 하고 싶지 않습니다. 여기서 다만 이 여성의 주장도 일리가 있다는 거예요.
예.
제 말은.
예.
이 여성이 그 정도로 충분히 개인적으로 만나서 조언을 듣고 싶어서 만나고 또 오달수 입장에서는 자기 나름대로 사람들의 얼굴 알아보니까 모텔에 가서 얘기하자 이러면서 데리고 들어가서 못 쓸 짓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건 충분히 인과관계상 일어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저는 주장하고 싶은 거죠.
또 하나 이제 이분이 주장하는 것이 논란의 여지가 있는 성추문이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성추문, 논란의 여지 확실하지 않다.
예.
이렇게 좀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이 친구라는 분이 주장을 하는 것은 오달수 씨에 대해서 나와 있는 폭로가 현재 두 개인데 A씨하고 엄지영 씨 이렇게 두 개가 나와 있는 건데 A씨 문제에 대해서는 오달수 씨가 연애 감정이 있었다라고 주장을 했었죠.
예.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이 친구가 주장하는 것은 A씨가 하는 폭로만 받아쓰기식으로 보도하지 말고 당시 한해 공동체 생활을 했던 것이기 때문에 그 극단 배우들하고 그때 같이 생활했던 다른 극단 사람들하고도 인터뷰를 해서 객관적인 진실을 좀 보도를 해달라라고 받겠느냐, 말이 안 된다.
예. 예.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을
그리고 오달수 씨의 사람됨 자체가 성폭력 가해자가 됐을 리가 없다라고 말하자면 사실관계 하나하나를 적시했다기보다는 정황상으로 조금 오달수 씨를 두둔했다.
예.
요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나오는 미투 폭로의 대부분은 이제 말씀하신 대로 권력관계, 권력이 있는 사람이 권력이 없는 사람한테 행한 건데 당시에 오달수 씨는 권력이 아무런 것도 없으니까 미투 그건 아니다라는 1차적인 주장이 그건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그분들의 주장은 그렇게 할 수 있지만 그 유명하다는 게 어느 기준인지 잘 모르겠어요.
예.
저분들이 얘기하는 이 유명세가 이병헌 씨 정도나 아주 정말 모든 국민이 알아야 되는 유명세입니까?
예.
아니면 오달수 씨가 조연을 오랫동안 했잖아요. 연극계에서 활동을 많이 했고 그럼 어느 정도 연극계나 아니면 조연을 하면서 많은 인적 네트워크가 생길 수 있어요.
예.
또 처음으로 연극을 하거나 연기를 시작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저 정도 잘 나가는 것도 잘 나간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지 않겠어요? 아니 지금 엄지영 씨 같은 경우에 본인이 직접 얘기한 거 아닙니까? 나와서 TV에 나와서 그것도 다 이제 저기 주장하는 두 사람은 엄지영 씨 말도 거짓인 것처럼 지금 얘기를 하시는데 생각을 해보세요.
네.
오달수 씨가 막 정말 온 국민이 알 정도로 유명하지 않더라도 연기의 초년생 같은 경우는 그래도 어느 정도 조연의 위치에서 연기를 하는 사람이라면 조언을 듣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 사람이 보는 오달수하고 연극계에 있는 사람이 보는 오달수가 다를 수 있다는 거죠.
사람하고 다르죠, 당연히. 왜냐하면 이미 저분은 영화에도 출연했고 연극계에서 어느 정도 인지도를 쌓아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예.
일반인은 모르더라도 연극이나 연기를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충분히 인지가 가능한 거죠. 그리고 아예 유명한 사람한테 가면 부탁도 못해요. 생각을 해보십시오. 정말 탑으로 나가는 분들한테 가서 연기 초년생이 만나달라고 만나나 주겠습니까?
35년 지기다.
예.
고등학교 때부터 알고 지냈고 오달수 씨 옛날에 무명 시절에 굉장히 잘 알고 지냈기 때문에 내가 그 사람에 대해서 모를 리가 없다라고 하면서 이게 지금 최근에 미투 운동 관련된 사건들의 본질은 권력관계라고 하잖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강자가 약한 여성한테 성폭력을 자행한 것이다.
갑을관계에서 일어나는. 예.
이렇게 지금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데 그 친구의 말은 요번에 자기 실명을 밝히면서 이제 주장을 한 것인데 오달수 씨가 갑의 위치에 올라간 건 최근 일이고 과거에는 무명의 그냥 그 말하자면 루저나 마찬가지인 오달수 씨도 약자였는데 예, 루저라고까지 표현을 했거든요.
그 루저, 패배자라고 표현을 했어요. 예.
그래서 오달수 씨가 무슨 힘이 있어서 다른 사람한테 성폭력을 자행하고 다른 또 여배우들이 무엇 때문에 오달수 씨의 눈치